며느리의 복수, 찬밥 한 그릇으로 시작됐습니다. 딸과 함께 남은 밥으로 저녁을 먹으려던 날 불쑥 들어온 며느리.
남편 야근이라 혼자 먹기 싫어서 왔어요.
그냥 숟가락 하나만 달라 하길래 같이 밥을 나눴습니다. 며칠 뒤 며느리가 같이 점심이라도 먹자며 집에 오라 하더군요. 처음 있는 일이라 기분 좋게 출발했습니다. 그렇게 며느리와 함께 식탁에 앉았습니다. 며느리는
어머니는 앉아 계세요?
라며 음식을 준비했습니다. 그런데 제 앞에 놓인 건 비닐에 쌓인 딱딱한 찬밥, 반대로 자기 앞에는 따뜻한 새밥을 담더군요. 한술 뜨려다 차가운 밥에 결국 숟가락을 내려놨습니다. 집으로 돌아오니 표정이 안 좋은 저를 본 딸이 묻더군요.
엄마, 무슨 일이에요?
그래서 오늘 있었던 일을 다 얘기해 줬습니다. 화가 난 딸이 곧바로 며느리에게 항의하자 며느리의 대답은 충격이었죠.
저번에 어머님이 식은 밥 줬잖아요. 복수한 거예요?
아들마저
엄마도 잘한 거 없어. 그냥 사과하고 끝내.
라며 저를 탓했습니다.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. 마음이 식으면 끝이라는 걸요. 저는 말했습니다. 내가 해준 아파트 안 줄란다. 집 구해 나가거라. 그날 저녁 아들과 며느리가 찾아와 저에게 사과하며 싹싹 빌더군요. 그래서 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. 이미 늦었다. 사람 마음도 밥처럼 식으면 끝이야. 제가 잘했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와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.